GS풍력 하수인 대구환경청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GS풍력 대리인 대구환경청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대구환경청은 공사 중지 명령 집행하라!
집행하라! 집행하라! 집행하라!
GS풍력 하수인 평가과장은 자리에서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GS풍력 하수인 평가과장을 보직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영사연지 울부짖던 날 손가락 깨물며 맹세하면서 진리를 외치는 형제들이 있다. 밝은 태양 솟아오르는 우리 새 역사, 삼천리 방방골골 농민의 깃발이여, 찬란한 승리의 그날이 오리 춤추며 싸우는 형제들이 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이제 계속 주장해 왔고, 그 어떤 합리적 근거가 있는 게 뭐냐면, 회사 측은 계속 산양이 없거나 있어도 사업에 전혀 영향이 없다라고 주장을 해왔는데, 주민들은 계속 산양을 찾았고 최소한 여기 사업 예정지에 새끼를 포함한 4마리의 산양이 서식하고 있다는 거를 촬영을 했거든요. 그것까지 제출을 했어요. 그러면 새끼를 포함한 새끼가 있다는 거는 서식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런데도 회사 측은 뭐 영향이 없다 이런 식으로 잠시 주로는 이제 좀 먼 곳에 있는 호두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지금 사업 예정지에서 좀 떨어진 그곳을 주로 서식 활동으로 사용하고 여기는 잠깐 수컷이 들른 곳이다 뭐 이런 식의 보고서를 내서, 그게 이제 얼마나 사실과 다른지는 주민들이 정말 어려운 이제 조사 활동을 해서 다 증명을 했어요. 그러면 사실 이거는 전문가들 몫이고 행정기관의 몫인데, 이거를 지금 대구환경청이 안 하고 있고 오히려 사업자에게 많은 빌미를 주고 있고 사업자의 이런 은폐나 누락에 대해서 전혀 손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계속 주장한 거는 이런 상황을 사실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더 이상 사업자들만의 조사는 아무런 의미도 없고 오히려 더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다. 그래서 주민들이 참여하고 주민들이 추천하는 전문가가 참여하는 공동조사단을 꾸려서 사계절 먹이 활동의 특성이 있으니까 산양이 사계절 정밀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사업 내용에 반영해야 한다. 이게 이제 주민들이 아주 계속적이고
지난번에
처음부터 계속 주장해왔던 내용입니다.
중간에 도망갔던 청장도 분명히 평가과장한테 지시를 했던 게 오늘 당장 현장 확인하십시오 이랬는데 지금 보니까 확인해 본 바로는 지금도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획서가 들어온 것과는 별개로 현장 확인을 안 하고 그 조치를 전혀 취하고 있지 않은 평가과장, 그 옆에서 분명히 간다고 해놓고 가지 않은 평가과장에 대한 엄중한 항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우리가 논의를 해서 어떤 방식으로 할지 좀 고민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KBS 2텔레비전에서 환경 스페셜에서 8시 반에 그 환경 스페셜 있는데 그때 시작해서 한 5분쯤부터 이제 영양 제2풍력 문제가 나온다고 해요. 한 5분 정도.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우리도 보고 다른 분들에게도 이제 보라고 시청하시라고 이제 좀 알림 문자를 보내려고 합니다.